22번에 일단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고 되어 있는 fx가 있어. 아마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고 전제를 까는 게 아마 그거 하고 싶어서 그런 것 같거든요. 적분을 정의하고 싶어서 저 이야기를 한 거고요. 그 말고 다른 의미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문제를 풀면서 느낀 게. 보시면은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x가 2보다 작은 상황에서 fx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그 아이는 이제 ax 플러스 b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서 a는 뭐가 아니다? 0이 아닌 형태로 정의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고민할 건 이거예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보장되어 있는데 x가 2보다 작은 상황밖에 이야기가 되어 있지 않잖아. 그럼 분명히 나는 2보다 큰 상황의 fx를 어떻게든 유도해야 되지 않을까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대충 그 정도만 생각할 거야. 그래서 그 상태에서 밑에 이런 얘기가 있어. gx가 하나 있어요. gx가 integral 0에서부터 x까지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f의 t-2, 그 다음에 이제 뭐 딱히 의미를 막 가지지 않은 형태이긴 하지만 10승 dx 이런 형태가 되어 있으니까, 그럼 내가 여기서 얻어야 될 거는 두 가지밖에 없죠? 여기서 얻어야 될 거는 분명히 이걸 거예요. 또 g에 0을 넣는 값은 분명히 또 0이 해봤자 얘랑 얘랑 똑같은 필요 충분 조건에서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너 집에서 자다가 왔니? G prime x가 얘가 이런 얘기거든요. F의 x 마이너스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얘 같은 경우가 fx의 마이너스 x의 제곱에 그냥 10승 약간 이렇게 되는 형태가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얘로 풀려면 이걸로 해서 그래프 개형으로 풀어내는 게 맞을 거고요. 그러면 밑에 걸로 해서 풀어도 상관없을 겁니다. 그래서 두 개로 나눠서 해석을 해야 되니까 저거만 checking을 해주고 싶은데, 문제에서 이제 나조해서 뭐가 나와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알파에서부터 무한대라는 이 범위 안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지금 gx가 g2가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요. gx라고 하는 게 0보다 크거나 같은 형태라서 g0, 2라고 하는 값이 0보다, 아 뭐지? 저게 g2보다 작거나 같은 형태를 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고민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이걸 만족하는 음의 실수 알파가 존재한대. 그 말이 딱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저희가 머릿속에서 스쳐 지나가는 건 딱 하나, 여기서 딱 하나였어요. 아까 나 뭐 체크해놨냐면요. G0이 0이란 걸 체크해놨어요. 맞니? 근데 요 범위는 모든 x에서 만족시킨 건데 알파가 음수야. 그럼 0은 경계의 값이 아닌 상황인 거야, 지금. 맞지? 그러면은 당연하게 요 상황에서 봤을 때 G0이 0이라는 게 당연하게 이야기되어 있는 상황인데 알파가 음수니까 0은 경계가 아니라고 해석이 될 거니 아무래도 GX는 이 상황이 만들어져야 돼요.
0에서 gx가 극소로 가져서 뒤집어져 올라가는 형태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것 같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로 보는 게 이거였죠. 똑같은 해석이야. 무한대로 간단 말이야. 맞지? 그러면은 여기서 이걸 판단해 본다면 약간 드는 생각이 딱 하나밖에 없잖아. 분명히 gx가 g2에서 최대값을 가진 상황이 만들어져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자세히 모르겠지만, g'에다가 여기서 얻은 정보 이건가? g'2의 값이 살짝 0이라는 해석이 되긴 할 건데, 좀 정확하게 따졌다 치면, 정확하게 이해가 약간 이런 느낌이 돼야 되겠죠. 약간 이렇게 되길 희망해야 돼요, 지금 상황은. 그렇지? 그래서, 그렇게 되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저는 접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민하고 싶은 거는 그 상태에서 이제 얘를 논하고 싶었어. 그러면은 저희가 요 아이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살짝 했는데, 어떤 고민을 제일 먼저 했냐면요. 일단은 값을 넣는다는 관점에서부터 해석한다 치면 약간 그런 이야기 되거든요. 해봤자 x가 0이 되는 상황에서 해봤자 0에서 prime 0일 거고요. 2에서 prime 0일 거라 되잖아. 근데 있잖아. 문제를 잘 보시면요. 얘의 범위는 x라고 하는 값이 4보다 작은 상황에서 성립을 해요. 그래프 자체가. 근데 얘는 2보다 작은 상황에서 성립한단 말이야. 그러면 그 상황을 고려했을 때, 2라고 하는 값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여기 넣었을 때, 맞지? 그 값을 직선이라고 보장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함수값을 내가 추론하지 못한단 말이야. 하지만 확실하게 x에 0을 넣었을 상황은 함수값 추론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하나 넣어봤다 생각하면 약간 이렇게 들어가. 0을 넣어봤어요. 그럼 여기가 분명히 f에 마이너스 2라는 해석이 하나 나올 거고요. 분명히 똑같은 이야기 한번 더 해보죠. 여기서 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2를 넣었다 치면은 뭐 대충 뭐 나오겠지. 뭐 b의 뭐 대충 10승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한데 얘가 0이 된 형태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생각을 잘해봐. 여기서 되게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 그럼 내가 여기서 넣어놨어. 우리가 말해주고 싶은 게 사실 내가 이거 넣지는 않았어요. 정확히 따진다면. 왜 안 넣었냐면요. 생각을 잘해보면은 나는 이 아이는요. 정확하게 이야기한다면 얘는 필요가 없는 이야기거든. x가 0을 근방으로 f의 x-2든 fx든 둘 다 직선이에요. 지금 직선수식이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드는 생각은 딱 하나밖에 스쳐 지나가지 않죠. 잠시만. 나는 아까 g'x가 0에서 어떻게 한다? 정확하게 요 상황이 성립돼야 돼.
부호가 변화가 생겨야 된다는 걸 확실하게 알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고민하고 싶은 건 이거야. 얘는 함수값이 정확히 결정나서 부호 변화가 확실히 결정난 아이들이에요. 생각해봐. 여기서 얘가 무조건 뭐가 돼? 얘가 0보다 큰 같은 형태가 보장이 될 거예요. 맞니? 그러면은 부호 변화는 누구에서 결정한다? 요 아이에서밖에 결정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거죠. 0을 넣었을 때 값이니까 마이너스 2잖아요. 마이너스에서 부호가 감소했다 증가된 형태를 가져야 되니까 무조건 이렇게밖에 이야기를 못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가 된 상황이고 a는 그러면 자동으로 양수까지 보장이 될 거예요. 그렇게 보장된다고 친다면 우리는 이제 fx를 어떻게 적을 수 있냐? Fx가 지금 a에 x 플러스 2라고 적을 수는 있긴 하지만 여기서 좀 전제 깔아야 되는 게 x는 문제 이상 x가 2보다 작은 상황에서만 여기가 성립을 하게 되고요. 그럼 이제 a는 양수라는 이야기가 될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제 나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원하고 싶은 게 이 아이예요. 이제부터 나는 2에서 극대가 되는 걸 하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떤 문제 생기면은 g'을 어쩔 수 없이 나눠야 생각이 만들어져. X가 2보다 작은 상황에서는요. 아이씨, 죄송합니다. X가 2보다 작은 상황에서는요. 얘가 해봤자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걸로서 계산이 될 거고요. 얘가 2보다 작은 상황이 될 거야. 그러니까 둘 다 저기식에다 넣어도 충분하게 보장이 가능해요. 그래서 저걸 넣었다 치면 해봤자 요 식에다 넣었다고 생각할 거니까 A, A, X 이렇게 나오고요. 그냥 여기는 잘 몰라요. 그냥 이렇게만 적을게. 이렇게 된 형태를 가지게 될 거야. 근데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였어. 봐봐. 여기서 내가 x가 2보다 작을 건데 해봤자 나는 이 근방에 대한 부호를 확인하고 싶은 거잖아. 2에 가까워지는 건 x가 2에 가까워지는 상황을 고려하고 싶어요. 이 마에 대한 상황을 고려하고 싶어. 근데 거기서 보시면은 이 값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된다? 0보다 크거나 같은 형태를 가지는 게 당연한 얘기고요. 그 다음에 얘는 또 양수일 거고 당연히 2에 가까운 값이니까 얘 또한 양수 형태가 될 거야. 그러니까 얘 값은 무슨 짓을 하더라? 0보다 큰 같은 형태니까 분명히 플러스가 보장된 형태가 되는 게 맞아요. 맞지? 해서 여기까지는 충분하게 이야기가 된단 말이야. 근데 얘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밑에 있는 얘가 중요해져요. X가 어디서 문제되면요. 내가 이런 게 있어. 2보다 큰 상황이지만 4까지는 얘가 보장되는 거 알아? 그래서 2에서부터 x가 4라는 범위상에서는 얘는 그대로 얘가 될 수 있는 게 맞아요. 그렇지? 하지만 옆에 있는 얘는 모르는 아이예요. 그러면 2보다 큰 범위가 얘는 뭔가의 fx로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에 이렇게 된 형태가 맞아야 돼. 근데 이제 생각해 보는 거지. 해봤자 근데 이 범위를 치더라도요. 얘가 해봤자 잠시만 뭐 빼먹었지? 10승 있었구나. 뭘 하더라요. 생각해봐. 얘가 0보다 큰 같은 값이야. 여기까지는 우리가 자명하게 이야기가 될 거예요. 맞지? 근데 여기서 이제 무슨 고민을 하냐. 생각해봐.
2에서부터 최대치를 찍고요. 감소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그 이후부터는 다 어떻게 한다? 얘가 가장 큰 값이랬으니까 그 이상 커질 수 없다라고만 생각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커질 수 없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한다? 감소하거나 또는 그대로 유지되던가. 맞지? 그러니까 뭐가 돼야 한다? 0에서 2에서부터 x의 범위가 4라는 범위에서 얘가 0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fx가 x의 제곱밖에 나오지 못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되는 게 이제 이거예요. fx라고 하는 애가 마지막에 0에서부터 x가 2보다 작은 상황에서는 아까 ax 플러스 2라고 되어 있었고요. 그럼 이제 2에서부터 x가 4라는 범위상에서는 여기가 x제곱이 세팅이 될 건데 이제 연속인 게 보장됐잖아요. 그래서 2 넣었을 때 같아야 되니까 여기가 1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이제 이거 가지고 적분하시면 될 거예요. 적분하시면 계산이 아마 3분의 뭐 나오던데? 그래서 적분 계산하시면 여기 0에서 4까지 f 계산하시면 이게 3분의 74가 나오셔서 나머지 계산은 문제 되지 않을 거예요. 이제됐죠? 문제 깔끔하더라고요.